들이 체내 피로를 풀어주고 활력을 북돋아줍니다. 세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삼잎국화는 면역력을 높여줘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네 번째, 항염증 효과입니다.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피부나 몸에 염증이 있을 때 유용합니다. 다섯 번째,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삼잎국화는 혈액순환을 돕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 건강을 지켜줍니다. 여섯 번째, 디톡스입니다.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어 몸속 정화에 효과적입니다. 일곱 번째, 고혈압 완화입니다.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 들어있어 고혈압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여덟 번째, 피부 건강입니다. 삼잎국화는 피부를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시켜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아홉 번째, 항산화 작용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어 노화 방지와 세포 건강에 유익합니다. 열 번째, 잡초 없애는 효과입니다. 삼잎국화는 뿌리에서 나오는 물질로 주변의 잡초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정원이나 밭에서 잡초를 자연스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잡초 걱정 없이 깨끗한 텃밭을 유지할 수 있어요. 삼잎국화는 이렇게 건강에 유익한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